영탁가 드디어 첫 일본 앨범을 발매하게 되면서 그의 재산 이야기에 대한 반응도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최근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영탁의 놀라운 토요일 출연 소식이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데, 영탁는 오는 19일 방송 녹화에 참여할 예정으로 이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벌써부터 설레는 마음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녹화 당일, 영탁는 다른 게스트들과 함께 제작진을 만나 리허설을 진행했습니다. 이날 영탁는 리허설 오프닝에서 최진해 선배님의 명곡 사랑의 미로를 선택해 부르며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이 곡은 고음이 많아 부르기 어려운 곡으로 알려져 있어 처음에 게스트들은 영탁의 선곡에 약간의 우려를 표했습니다. 그러나 영탁는 특유의 고음을 완벽히 소화하며 모두를 놀라게 했고, 리허설에 참석한 게스트들은 그의 뛰어난 실력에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영탁는 2년 동안 다양한 무대에서 노래를 불렀지만 매번 고음을 소화할 때마다 스스로도 놀라곤 한다고 말하며 이번 무대를 통해 새로운 도전을 즐겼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는 또한 생방송에서 실수할까봐 고심했지만 결국에는 최진해 선배님의 곡을 선택하게 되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이런 도전 정신이 영탁을 더욱 빛나게 했습니다. 녹화 도중 MC 신동엽은 영탁에게 도발적인 질문을 던졌습니다. 영웅의 재산이 700만 달러라면 그게 사실인가요? 이에 영탁는 미소를 지으며 여유롭게 반응했고, 이 순간은 현장에 있던 모두에게 큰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영탁는 이러한 질문에 대해 별다른 긴장 없이 유쾌하게 답하며 그의 재치와 매력을 한껏 드러냈습니다. 이 대화는 방송이 끝난 후에도 큰 화제를 모으며 팬들과 네티즌들 사이에서 다양한 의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영탁는 방송 후에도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가며 자신의 재산에 대한 소문을 가볍게 웃어넘겼고, 이를 통해 그의 진솔한 매력이 더욱 빛났습니다. 한편 영탁는 지난 8일 서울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열린 2024 더팩트 뮤직 어워즈에서 올해의 아티스트, 트로트 인기상 등 5개의 상을 차지하며 큰 인기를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이번 수상은 그의 음악 경력에 있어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으며 팬들과 대중들로부터 큰 사랑을 받고 있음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또한 그의 전국 투어 콘서트 I'm Hero는 7개 도시에서 17만여 명의 관객을 동원하며 전 회차 매진을 기록해 영탁의 뜨거운 인기를 실감케 했습니다. 이 투어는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그의 음악적 역량을 다시 한번 입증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